안녕하세요. 특별한 이색 맛집을 소개하기 위해 돌아다니는 각궁입니다. 자, 오늘은 정말로 특별하고 색다른 라멘을 먹으러 서울역까지 왔습니다. 여기 라멘집은 정말로 사람들이 엄청 붐빕니다. 웨이팅이 엄청 길어요. 저는 여기를 존경하는 유튜버이신 광만이님이 소개해줘서 알게 되었는데 아, 직접 가보니까 정말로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주려고 합니다. 아직은 브레이크 타임 시간이고 오후 다섯 시 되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같이 한번 가보시죠.
유즈라멘 영업시간은 오전 열한 시부터 저녁 아홉 시 삼십 분까지 한다고 하는데요. 중간에 세 시에서 다섯 시까지 브레이크 타임이 있습니다. 주말에는 브레이크 타임이 없다고 하고요. 원래는 매일 오픈을 하였지만 최근 들어 매주 월요일마다 정기휴무를 가진다고 하네요. 여기에는 별관도 있습니다. 별관에도 손님을 받고 하는 것 같은데 오전에만 오픈을 하는 것 같았습니다. 오후 다섯 시 브레이크 타임 끝나기 전에 미리 대기를 하고 있었는데요. 브레이크 타임 풀리기 전부터 저를 포함해서 줄이 있었습니다. 제가 처음 간 날이었는데 저는 아직도 이십구 번 이 숫자를 기억합니다. 제가 처음 가서 먹어보고 촬영허가도 받아보려고 방문했는데 열한 시 조금 넘어서 도착했는데 제 번호가 이십구 번이었습니다. 줄 서서 기다린 끝에 주문을 할 수 있었고요. 사람 적은 시간대가 거의 없다는 얘기죠.
네, 안녕하세요. 오신 분 순차적으로 좀 안내해 드릴게요.
네. 네. 드디어 들어갔습니다. 메뉴는 유자가 들어간 유즈시오라멘, 유즈소유라멘, 매운맛 유즈시오, 소유라멘이 주를 이루었고 유자가 안 들어간 라멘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소스에 찍어 먹는 라면인 츠케멘도 있었고요. 사이드로 튀김 김치만두와 치킨 가라아게가 있고 음료와 주류가 있으니 필요하시면 주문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추가 토핑도 주문할 수 있네요. 저는 매운 유즈 시오라멘과 유즈 소유라멘을 주문하려고 했는데 뒤에 사람들이 줄 서 있고 정신이 없다 보니 실수로 그냥 소유라멘을 주문했었더라고요. 그 점은 참고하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는 그런 실수가 없도록 잘하겠습니다. 라멘에는 다섯 가지 토핑이 들어간대요. 두툼한 이베리코 차슈, 김, 계란 반개, 멘마, 루꼴라가 들어간다고 합니다. 주문 완료 후에 교환권은 직원분한테 주면 되고요. 주문하고 첫 번째로 자리에 앉았습니다. 음. 자리는 이렇게 있고요. 디귿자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저기 사람들이 북적인 것이 보이죠? 곧 있으면 자리가 다 찰 겁니다. 보시면 대기할 수 있는 의자도 있고 짐을 놓을 수 있는 바구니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제 자리에 바구니가 있어서 삼각대, 촬영 가방 등을 담았습니다. 자리마다 물, 물컵, 반찬 그릇, 킨, 고흥유자 차츠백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옆에 통이 있는데요. 뚜껑을 열면 안에 부추김치가 담겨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자리 잡았습니다. 다섯 시에 드디어 들어와서 자리를 잡았는데 어, 벌써 이렇게 사람들이 막 엄청 많이 들어오네요. 일단은 저는 두 개 주문했고요. 하나는 매운 시오라멘, 매운 시오 유즈라멘이죠. 그리고 또 하나는 소유라멘으로 그렇게 주문했습니다.
아, 라멘들이 올 동안 설명을 보면 자가제면이고 유즈라멘 같은 경우에는 육수에 고흥 유자가 들어간다고 합니다. 신선한 향미원도 들어간다 하고요. 그리고 위에 한국에서 가장 맛있다고 하는 이베리코 차슈가 올라간다고 하는데 조미료는 사용하지 않는다고 하네요. 여기 최대 장점은 면과 육수를 무료로 추가로 주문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배불리 먹을 수 있는데 다만 츠케멘 같은 경우에는 해당하지 않는다고 하니 참고해주세요. 유즈라멘 안에서만 볼 수 있는 고흥유자 차츠백입니다. 이 유자 차츠백을 라면에 넣으면 좀 더 맛있게 먹을 수 있다고 하네요. 라면이 올 동안 세팅하도록 하겠습니다. 물 준비하고 부추김치도 먹을 만큼 덜겠습니다.
매운 유즈 얘는 매운 유즈 시오. 아, 이게 매운 유즈요? 간장, 얘가 매운. 아, 예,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자, 기다리는 동안 라면이 왔는데요. 비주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는 숟가락이 따로 없고 이 국자 같은 걸로 이게 퍼서 먹으면 되겠습니다. 먼저 소유 라면부터. 아, 맛있다. 그게 자극적이라는 건 괜찮아요. 라멘, 매운 시오 라멘, 시오가 소금, 소금 라멘 그런 거라고 해요. 음, 이게 라멘 나올 때 유자 냄새가 좀 많이 느껴졌는데 시오 라멘이 좀 맛이 좀 연해서 그런지 그 유자 맛이 좀 느껴집니다. 자, 먼저 소유 라멘부터.
라멘의 면을 주목하세요. 면이 정말로 독특합니다. 제가 먹었던 라멘 면 중에서 가장 가늘고 하얀 면이었습니다. 어디에서 볼 수 없는 그런 면입니다. 한국에서 가장 맛있는 이베리코 차슈라는데 아, 정말로 두툼하네요. 제가 먹었던 라멘 중에서 가장 크고 두툼한 차슈였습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면 식감이 굉장히 독특해요. 근데 면이 이게 면이 계속 들어오는데요. 식감이 독특하기도 한데 면이 이제 먹기 편한 면 그런 느낌이에요. 어, 진짜 맛있는데요?
이번엔 부추김치도 올려서 먹어봤습니다.
자, 부추김치도 올려서 먹어보죠.
부추김치랑 먹으니까 더더욱 깔끔하고 좋아요. 맛있어요. 자, 소유 라멘은 좀 이따 또 먹어보도록 하고요. 매운 시오 라멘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운 유즈 시오 라멘은 고추가 올라가 있고 국물이 약간 빨간 것이 특징입니다. 두툼한 이베리코 차슈를 포함해서 들어가는 토핑은 같습니다. 다만 육수는 시오 라멘답게 차이가 좀 있습니다.
아, 먼저 국물부터 맛보야겠다. 어우, 야, 얼큰한데요? 그러니까 일반 시오 라멘은 엄청 맑고 연한 느낌인데 이 매운 시오 라멘 같은 경우는 엄청 매워, 매워지다 보니까 진짜 진해지네요. 진하고 맵, 맵고 얼큰하다 그런 느낌이네요. 굉장히 독특해요. 먹으면서 유자 맛도 느껴지면서 매운맛도 느껴지고 굉장히 독특한 맛입니다. 해장하기도 좋을 것 같은데요? 아, 여기 하나 더 맛있게 먹는 방법이 또 있거든요.
바로 여기에 있는 고흥유자 차슈액을 뿌려주는 것입니다.
어, 여기도 살짝 보여줍니다. 유자 차츠백을 뿌린 후에 라면 어떨지. 아, 국물 맛이 더더욱 재밌어졌어요. 유자 차츠백이 많이 들어서 그런지 소유랑 유자 차츠백이 되게 결합된 맛이 되게 신기한 맛이 나요. 근데 그게 많이 거부감은 없고 저는 맛있다고 느껴집니다. 면 위에다가 부었거든요. 그러니까 면을 부으니까 유자 차츠백 맛이 느껴지기도 하고 그래요. 진한 유자 맛이 느껴집니다. 그죠? 정말로 재밌는데요? 우리 계란. 계란은 반숙이에요. 음, 맛있다. 여기 김을 안, 안 먹었다. 김도 국물에 한번 다 담가봐서. 음, 아, 이거 차슈. 엄청 부드러워요, 차슈가. 두툼하기도 하고 해가지고 식감도 느껴지고. 제가 먹었던 라멘의 차슈 중에서 가장 부드럽고 연했던 것 같습니다.
아, 소유라멘 맛있게 잘 먹었고 국물은 좀 남겨뒀습니다.
자, 매운 시오 라멘 계속 먹어보도록 하죠. 아, 아까 유자 차츠백 뿌렸잖아요. 그 유자 차츠백을 넣어서 그런지 유자 맛이 더 강해졌습니다. 김도 섞여. 자, 먹겠습니다.
아, 아 그리고 사이다. 사이다 시켰고요. 음. 처음에 할 때 제가 정신이 없어가지고 뒤에 왜, 뒤에 줄이 엄청 많았거든요. 그래서 사이다 시킨 거 잊었는데 아까 가가지고 사이다를 추가로 주문했습니다. 와, 자, 음,
매운 유즈 시오라멘도 다 먹었습니다.
네, 여기요. 그 면, 면 반 개 추가로 할게요. 예, 맛있게 잘 먹었고요. 아, 저는 근데 여기서 좀 엔딩을 좀 쳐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여기가 웨이팅이 엄청 많기도 하고 사람들이 계속 붐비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쯤에서 촬영을 좀 종료해야 될 것 같고, 자, 여기 라멘이 진짜 여태까지 먹었던 라멘 중에서 가장 탑으로 꼽-, 꼽을 것 같아요. 진짜 정말로 맛있, 그러니까 깔끔하고 정말로 잘 들어갑니다. 면도 독특하고 진짜 국물 맛도 시원하고 어, 진짜 맛있는 진짜 한 끼 식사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면도 그렇고 육수도 계속 추가할 수 있다고 하니까 부족하시면 저 추가한다고 얘기해 주시면 되고요. 추가도 무-, 무료예요. 무료. 그러니까 여기서 든든한 한 끼 식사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서울역에 온다면 무조건 유즈라멘 추천드립니다. 단 웨이팅은 각오하셔야 됩니다. 그건 알아두세요. 자, 그리고 저는 이렇게 반 개 주문했거든요. 한 개는 이렇게 그릇이 꽉 차요. 면이. 네, 저는 반 개 주문했길래 이게 반 정도만 나왔습니다. 자, 저는 이 반 개 먹고 정리하고 일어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맛있는 식사하세요.
유즈라멘은 서울역에 있는 줄서는 맛집이었습니다. 이베리코 차슈, 김, 계란 반개, 멘마, 루꼴라 이렇게 다섯 가지 토핑이 들어간 라멘. 자가제면과 육수도 정성스럽고 직접 만든다는 점이 인상 깊었습니다. 특히 국물에선 유자 맛도 은은하게 느껴지는 점이 독특하기도 했습니다. 유자 차슈백을 뿌리는 것도 독특했고요. 맛도 좋아서 줄 서는 데는 다 이유가 있구나 하고 느껴지는 그런 맛집이었습니다. 혼밥으로 가기도 좋고 데이트 코스로 가면 진짜 좋을 것 같네요. 이상으로 유즈라멘 소개 마치도록 하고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셔서 각궁이의 이색 맛집에 힘을 실어주세요. 감사합니다.